저는요, 사실 어떻게 보면 온실에서 자라온 사람입니다. 교육의 사다리를 타고 그리고 뭐 직장을 얻고 그리고 또 이름을 얻고 그래서 또 정치에 입문하고 그렇게 온 사람인 반면 우리 이재명 대표가 후보가 된다면 정말 잡초와 같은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개똥밭에 굴러서 큰 사람이다 스스로 그런 표현을 합니다만 누구보다도 힘없고 약한 억울한 사연이 많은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.
네.
그래서 이 땅에 개천에서 용난 사람은 많아요. 그런데 개천에서 일단 용이 되면 그 개천을 다 잊어버립니다. 자기가 뭐 출세했으니까 이루었으니까 자기 삶에 안주하는 거죠. 그런데 저는 이재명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그 개천을 잊지 않고 그 개천을 바다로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온 사람이다 라고 저는 평가합니다.